취업 후 학자금 의무 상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취업 후 학자금 상환은 대학생이 재학 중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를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대출받고 일정 소득이 생겼을 때 국세청을 통해 상환하도록 하여 대출자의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소득금액이 상환 기준소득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상환 의무가 발생하지 않고 상환 기준소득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하는 금액의 20%를 다음 해에 의무 상환해야 합니다. 2021년 귀속 상환 기준소득은 총 급여 기준 2,280만 원, 소득금액 기준 1,413만 원입니다. 2021년에 상환 기준소득금액을 초과하는 근로소득이 발생했다면 사업주가 올해 7월부터 1년간 매월 급여에서 원천공제하여 납부하지만 대출자가 의무상환액을 5월에 미리 일시 납부했거나 5월, 11월에 2분의 1씩 분할 납부하는 경우에는 급여에서 공제하지 않습니다. 대출자가 올해 여유가 있어 한국장학재단을 통해 대출금을 스스로 상환했다면 해당 자발적 상환액은 다음에 부과될 의무상환액에서 차감합니다. 종합소득, 양도소득, 상속 증여재산이 발생한 경우에 국세청이 의무상환액을 계산하여 고지하고 대출자는 고지서에 있는 가상계좌로 납부하는 방식으로 상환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궁금한 사항은 취업 후 학자금 상환 홈페이지와 국세상담센터 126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